안녕하세요. 주하영입니다. 오늘은 아직 어, 경제활동을 왕성하게 진행하고 있으신 우리 보수 국민들을 위한 좀 전략적 행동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이 이야기는 또 예, 저의 고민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은 하루에 유튜브 어느 정도 보세요? 사실 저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작해서 잘 때까지 굉장히 많이 봤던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잘 보는 채널이 있어요. 저에게는 정치 선생님들 같은 분들인데 그분들 유튜브를 반복적으로 많이 봐요. 근데 재밌는 거는 한 채널에서 어차피 다뤄진 이야기가 다른 채널에서 또 다뤄지면 사실 그걸 또 볼 필요는 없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를 다 찾아보고 있고, 어, 마구잡이로 뜨는 쇼츠까지 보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사실 제가 정치 유튜브를 소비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, 독서 모임에서 이번 주에 이제 이 안티프레질이라는 책을 다뤘어요. 근데 제가 이 책을 어, 나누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인생에서 무언가 나아지고 싶을 때 우리는 뭔가 자꾸 추가하잖아요. 뭔가 잘하고 싶을 때 to-do list를 만들고 이거를 더 해야 한다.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추가하는 것보다 사실은 제거해야 될 것들이 더 많다라는 음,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는데, 이 독서 모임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제가 더 다시 한번 저의 어떤 생활 패턴을 한번 돌아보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사실은 어, 비상계엄 이후로 정치적 관심이 높아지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이 정치 유튜브를 소비하는 데 시간을 보냈는데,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제가 그걸 인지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어차피 어, 쓸 수 있는 에너지와 사고력은 한정이 되어 있고 시간도 한정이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해야 하는 일들이 많아요. 네, 돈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일도 해야 되고요. 가족도 돌봐야 되고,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한 개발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오랜 시간에 거쳐서 경쟁력을 높여야지만 우리 우파 국민들이 중요한 어떤 타이밍이 왔을 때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자기 개발도 끊임없이 해야 돼요. 그리고 우리가 아무래도 지금은 뭔가 기쁜 일보다는 사실 다운되는 일이 많다 보니까 내 느낌을 좋게 만들기 위한 거에도 사실은 시간을 할애해야 돼요. 그런데 우리가 너무 많은 이 정치 유튜브만 자꾸 소비를 하고 계속 생각을 그쪽으로 편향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밸런스, 즉 균형이 깨져가고 있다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. 제가 어느 순간 굉장히 편향된 사고를 하고 있다라고 느낀 거죠. 물론 제가 지지하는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는 그거는 저는 편향이라 생각하지 않지만 다른 영역에서 제 사고에 그게 영향을 주고 있더라고요. 제가 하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저는 건강을 위해서 지금은 한 삼 년 이상 어, 간헐적 단식이라는 걸 하고 있어요.
사실 저는 좀 큰 우량아로 태어났기 때문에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좀 남들보다 위가 커요. 근데 제가 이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내 건강 때문이었어요. 건강하기 위해서 영양제 좋다는 거 다 먹어보고 이거저거 해보고 자꾸 추가 추가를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추가가 아니라 제거를 할 때 건강을 더 잘 챙길 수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, 일일 일식 아니면 일일 이식 이렇게 단식을 하는데, 단식을 하면 좋은 점들이 참 많아요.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성인병들 있죠. 그 성인병들이 사실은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네, 시, 어, 발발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가 영양가를 이렇게 흡수를 하면 그 포도당이 에너지원으로 쓰이는데, 포도당이 너무 몸에 많아지면 사실 그게 문제를 일으키고, 그 포도당을 어, 세포한테 데려다주는 애가 인슐린이다 보니까 포도당이 많아지면 인슐린도 많아져요. 그렇게 너무 많은 인슐린이 이렇게 우리 몸에서 뿜어대다 보면은 그게 바로 우리한테 질병을 갖다 주는 그 원리더라고요. 제가 그걸 알고 나니까 어, 우리가 오히려 먹는 거를 줄임으로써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저는 단식을 해요. 근데 제가 이 단식을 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, 저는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어, 다양한 시도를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이 추가를 했어요. 하지만 반짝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꽤 뭔가 계속 지속되는 느낌은 늘 없었거든요. 근데 건강에 대해서도 우리가 추가보다는 제거를 함으로써 나의 몸이, 그러니까 우리 몸은 원래 자가 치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쓸데없이 너무 많은 포도당을 넣어주지 않으면 우리 몸이 늙은 세포를 먹으면서 내 몸 청소까지 하거든요. 그런 여러 가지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내가 나한테 조금 시간적 여유와 공간을 줬으면은 사실 그렇게 어렵게 어, 풀어가지 않아도 됐는데 그걸 제가 몰랐던 거죠. 근데 저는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소비하는 이 정치에 대한 편향에 대해서 조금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어, 일단은 인간은 쉽게 편향이 돼요. 우리가 원래 디자인이 그렇게 돼 있어요. 아마 심리학을 좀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내 스스로가 경계하지 않으면 계속 그 편향된 쪽으로 가요. 근데 그게 왜 뭐 문제가 돼? 어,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, 제가 제 경험으로 느꼈던 건 뭐냐면, 제가 한쪽으로 치우친 사고를 하다 보면은 어떤 때에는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한다는 걸 제가 인지를 했거든요. 왜냐면 우리가 더 많은 컨텐츠, 그러니까 동일한 컨텐츠를 반복적으로 본다라고 해서 우리가 정치적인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행동과 어, 그거를 당장 해낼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소비를 한 만큼 내가 그것을 아웃풋으로 하면은 사실은 치-, 어, 최고 베스트 시나리오겠는데, 내가 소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우리나라를 뒤집어 엎어가지고 뭐 윤석열 대통령을 꺼내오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럼 나는 많은 소비를 하니까 내 안에 어때요? 당이 쌓이는 것처럼 더, 너무 이게 많이 쌓이다 보면은 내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하는 것처럼 우리 사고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제가 음, 그래서 요즘에는 유튜브를 많이 찍지도 않았고, 사실 저도 유튜브를 소비하는, 어, 그거를 제가 제한을 해놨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좋아하는 분들 거를 하루에 딱 두세 개 정도만 딱 보고, 왜냐면 정보는 저도 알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딱 제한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에 뭐 하냐? 네, 더 많은 책을 읽습니다. 왜냐면 긴 싸움이 될 거고, 긴 싸움이라는 거는 각 분야에서 우리 보수 인재들이 결국에는 자신의 역량을 펼쳐서 이 나라를 이끄는 그 자리로 가야 되거든요. 그런데 내가 정치적 소비만 계속 한다고 해서 내가 그 자리에 가는 건 아니에요. 우리의 역량을 개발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많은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시간을 내가 확보하지 않고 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 여유를 내 머리에 주지 않으면 사실은 어영부영 시간은 갔는데 결국엔 내 인생도 변함없고, 그러다 보면은 나 뭐 했지? 이렇게 스스로 후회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우리는 좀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음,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 구 개월간 계속 저를 돌아봤을 때 어, 계속적으로 제가 과식을 많이 하더라고요. 과식을 하는데 그거를 소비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아웃풋을 내는 활동을 그만큼 하지 않다 보니까 자, 자꾸 제가 이렇게 기울어져 가는 느낌이 들었고, 이게 나에게도 그리고 우리나라에게도 어, 좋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싶은 건, 지금 내가 당장 마음은 답답하고 어떻게 해보고 싶고 사실 왜 그런 마음 없겠어요, 다들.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균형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내 스스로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에 어, 우리 삶을 더 낫게, 개인적인 삶을 더 낫게 만드는 행위들을 해야지만 사실은 균형을 이룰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더 많이 책도 읽으시고, 그리고 산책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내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런 행동들도 계속해서 내가 정치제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상쇄할 만한 그 밸런스를 계속 여러분들께서 맞춰 가셔야지만 우리가 이 긴 싸움에서 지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, 그리고 마음의 건강도 잘 챙기셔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돌아오시는 그 날까지 화이팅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